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쌍용 코란도C 클럽 B 이륜의 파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쌍용 코란도C 클럽 B 이륜의 파크고요. 이천십일 년시 이천십일 년 삼월 경유 오토 검정에 십이만 킬로미터입니다. 가격은 오백오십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아, 보, 보셔서 아시겠지만 SUV 차량 요즘에 가격이 되게 짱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가성비 대비 예, SUV 차량 오백오십만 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요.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휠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채널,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자, 키로수 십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조수석 방향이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프리미엄급 바닥 코일 카매트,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중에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으면서요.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투 채널. 자, 트렁크 방향입니다. 깨끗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코란도 클럽 B 이륜의 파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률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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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삼백육십오 연중 무휴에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쭉 내려보면요. 십이만, 십이만 백팔십오 킬로미터고요. 자, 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코란도C 클럽 B 이룬의 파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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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코란도C 일공팔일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내용 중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매물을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쌍용 코란도C 클럽 B 이룬의 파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